여러분, 놀라운 사실. 혹시 이것만 알아도 십 년 더 젊어지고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거 아셨나요? 많은 분들이 어색해하지만 사랑하는 사람과의 성관계는 단순한 육체적 교감을 넘어 여러분의 건강에 엄청난 이점을 가져다 줍니다. 성관계는 빠르게 걷는 것만큼 심박수를 올려 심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주 이 회 이상 즐기는 분들이 심장 질환 위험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뿐만 아니라 두통 같은 통증 경감에도 효과적이고요. 스트레스 해소에도 최고, 불안감을 덜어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뇌 건강에도 좋다는 사실. 새로운 뇌세포 생성에 기여해 오십 세 이상 성인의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사랑하는 사람과의 건강한 관계는 노년의 삶을 더욱 활기차고 행복하게 만듭니다. 나이 들어도 사랑은 계속되어야 하는 이유, 이제 아시겠죠? 여러분, 건강한 노년을 위해 오늘부터 사랑하는 사람과 더욱 친밀한 시간을 가져보세요. 유익하셨다면 행복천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